3월 18일 목요일 추천주 드리겠습니다. 목요일 추천주 중간 점검식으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SNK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2월 1일 추천주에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그 악의 주식 빅텍, 장이 안 좋을 때는 꼭 이 빅텍이라는 방산주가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었죠. 2월 1일에 제가 2월 1일 방송에서 오늘 빅텍이 뭐 7%인가 8% 막 그렇게 오전에 상승이 나타나면서 오늘 장이 좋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 오늘 장이 뭐 저 개인적으로는 제대로 상승이 나와주지 않은 좀 안 좋은 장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수익을 올리기 어려운 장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장에는 항상 저 빅텍이라는 방산주가 상승세를 보인다. 그 부분 다시 한번 여러분도 알고 가시면 좋고요. 자, 강원랜드 제가 2월 1일에 매수가 23,400원 드렸는데 현재 3월 오늘이 16일 뭐 한 15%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강원랜드. 예, 뭐 강원랜드는 그렇고 오늘 강원랜드 말씀을 드리려고 한 게 아니니까 2월 1일 추천했고 2월 8일 했고 2월 15일 했고 2월 15일에 제가 지니틱스 엑세스바이오 추천을 드렸죠. 엑세스바이오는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죠. 지니틱스 추천을 드렸는데 지니틱스가 한 70%의 수익률을 보여줬었죠. 예. 그리고 3월 2일 화요일 추천주, 제가 3월 2일 오늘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3월 2일 화요일에 SNK 게임주 Electronic Gaming Development Corporation의 피인수 이슈가 있음으로써 제가 1차 매도가 29,800원을 드렸었습니다. 예. 오늘 3월 17일, 3월 17일 오후 4시에 공시가 나왔죠. 예, 인수한다고 인수 공시가 나왔습니다. 계약했다고. 그래서 3월 18일 내일 SNK가 지금 현재 시간의 상이고요. 3월 18일 내일 SNK가 30% 정도의 상한가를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금요일날 3월 19일에 21% 이상의 어떤 상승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SNK가 만약 제 예상대로 3월 19일 금요일에 예상대로 20% 이상 오르면은 저희는 또 같이 지니틱스에 이어서 또 같이 40%가 넘는 수익률을 한 번 더 달성을 하고 2승을 거두는 거죠. 먼저 추천주 지니틱스가 60% 넘는 수익률을 보여줬고, SNK가 굉장히 지금 제가 오만한 자세로 말씀을 드리지만 3월 19일에 이렇게 제 예상대로 20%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준다면은 40%가 넘는 수익률이기 때문에 뭐 수익률을 그렇게 따지는 것은 아니지만 두 종목을 병합한다면 100%가 넘는 수익률을 저희는 3월 19일에 달성 예정인 겁니다. 달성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뭐 한번 두 종목 SNK가 뭐 제가 드린 매도가에 갈 거는 뭐 내일 갈 거는 뭐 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제가 자랑 삼아서 방송을 한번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방송을 보시고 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그렇게 자신 있게 SNK를 남들은 막 불안감 속에 떠는데 매수 사인을 드리고 매수를 추천드릴 수 있었던 것은 차트의 수급, 그리고 외국인의 자본 비율, 그런 매도 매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게 계약이 실제로 이루어질 것인지 아니면 이게 뻐그러진 계약인지 이게 사기인지 뭐 90% 정도는 알 수가 있죠. 주식하는 분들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SNK를 제가 추천을 미리 드렸었던 것이고요. 그동안 뭐 조금씩 올라갔다가 또 많이 떨어졌다 또 좀 올라갔다 이러다가 오늘 공시 계약이 났고요. 계약을 공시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시간에 10% 이상, 지금 시간의 상이고요. 10% 이상. 그리고 이제 내일 상한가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내일 모레도 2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 방송을 좀 주의 깊게 보시고, 저는 이렇게 높은, 꼭 이렇게 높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고 빨리빨리 5%씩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앞으로 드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해서 차근차근 쌓아 가시면서 여러분의 어떤 경제적인 자유를 좀 늘려나간다면은 저희가 굳이 뭐 남의 목적을 위해서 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제 목적을 위해서 살면 되잖아요. 남의 목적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의 목적, 나 스스로에게 내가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여러분도 되시라고 이렇게 제가 무료로 다 저의 재능을 나누어 드리는 것이고요.
남이 주는 행복이란 것은 참 좋죠. 남한테 사랑받고 남한테 행복받는 것 참 좋죠. 너무 너무 행복한 일이지만 그 남이 주는 사랑이 거두어졌을 때 그 내가 느끼는 그 비감이란 것, 그런 것은 정말 그런 끔찍한 상황을 당해보지 않은 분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저는 그런 거를 인생에 있어서 한 10년 전에 굉장히 크게 좀 깨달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방송을 하기로 결심을 했고요. 여러분의 행복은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게 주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예. 방송 봐주신 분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또 제 방송이 도움이 돼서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이나마 누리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